근데 샀을 때는 가족들이 의아했죠. 어, 이거를 왜 돈을 여기서 다 쓰지? 그거 꼭 필요하나? 근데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많이 크죠. 그렇다고 모로코 공기는 그렇게 <laughs> 좋은 공기는 아니지만. 안녕하세요. 모로코에서 온 파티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한국 제품은 티비 두 개 다 한국 제품이고, 냉장고, 냉동고, 전자레인지, 에어컨, 그리고 선풍기 뭐 다요. <laughs> 옛날에 전화도 엘지였어요. 지금은 버렸나 모르겠어요. 집 전화는 항상 있거든요. 아, 못 버려요. 왜냐면 인터넷이랑 연결돼 있어서. 우리는 그냥 쓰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계속 쓰는 거고, 이제 삼성이 한국 거라서 더 많이 쓰는 거고, 근데 엘지는 옛날부터 썼고, 제가 봤던 첫 티비가 엘지 티비였어요, 저희 집에. 그리고 바뀔 때는 삼성으로 바뀌었고, 냉장고도 늘 엘지였고, 지금까지 엘지, 세탁기도 지금까지 엘지. 바뀌면 똑같이 바뀌어요. 저희 엄마는 처음 신혼 때 샀던 엘지 세탁기 십 년 썼대요. 그것도 고장이 나서 보낼 때는 엄청 슬퍼하셨어요. 왜냐면 이 알죠? 신혼집에 딱 새로 마련한 그 가전제품들이 엄청 엄청 슬퍼하셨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 그 얘기를 가끔 우리가 막 뭐 냉장고 바꿔야 돼 뭐 이런 얘기, 나 세탁기 십 년 썼다 막 <laughs> 엄청 자랑을 많이 하셨어요. 항상 그 세탁기를 진짜 오래 오래 썼고, 그리고 고장 날 때까지 너무 잘 됐대요. 가전제품은 어, 원래 늘 있었던 거죠, 집에서. 엘지, 삼성은 모로코에서는 집안 곳곳에 다 있죠. 티비부터 냉장고, 뭐 세탁기 다, 다 엘지, 삼성 이렇게 두 가지만 있어요. 요즘은 진짜 가전제품이, 제가 말씀드렸죠, 모로코 집에는 가전제품 온갖 다 엘지, 삼성이에요. 거의 거기서도 엘지, 삼성 전쟁이에요. 근데 이게 엘지, 삼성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그 엘지, 삼성 안에서도 이 급이 다르잖아요. 그러면 신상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요즘 삼성 티비가 최고래요, 모로코에서. 그래서 지금 제일 가장 인기가 많은 게 삼성 올레드인가? 그게 제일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요즘 신혼집이라든지 뭐 티비를 바꾸거나 하면은 무조건 삼성 티비예요. 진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 브랜드가 좋은 거지 한국 브랜드라서 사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엘지, 삼성 이 이미지가 너무 각인 잘 돼 있어요. 좋은 가전은 엘지, 삼성 <laughs> 이런 이미지가 되게 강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른 건 안 사요, 잘. 우리가 엘렉트로마트가 있거든요. 하이마트랑 비슷한 게. 가면은 다 엘지, 삼성만 깔려있죠. 나머지는 그 독일 브랜드들이 좀 있는데, 근데 독일 브랜드들도 뭐 냉장고랑 뭐 밖에 몇 개밖에 안 나와서. 근데 엘지, 삼성은 어디든 다 있어요. 모든 가전제품. 제가 지금 안 나왔던 가전제품들이 많은데 뭐든 다 둘 다만 해요. 그리고 모로코는 개발도상국이잖아요. 그래서 삼성이 물론 고가 제품들도 많이 내지만 진짜 저렴한 제품들 많이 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약간 자기 지갑에 따라 구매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선택권이 진짜 많아요. 특히 스마트폰이라든지 가전제품도 그렇고 되게 선택권이 많아요. 누가 봐도 잘 사는 사람이 저 비싼 티비를 사는 거죠. 그게 좀 차이지. 근데 진짜 제품의 차이가 진짜 많이 나요. 비싼 거는 많이 비싸죠. 우리도 약간 조그만 삼성 티비랑 큰 삼성 티비랑 다르는 것처럼 시장에서 딱 이렇게 두 브랜드가 경쟁을 해요, 모로코에서. 되게 지분이 진짜 커요, 둘 다. 제품도 잘 나오고 그냥 튼튼하고. 근데 이게 가전제품이 튼튼해야 돼요. 약간 아, 한 번 사면 오래 써야 된다는 이미지가 이게 있어야 좀 이미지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가전제품에 특히는. 왜냐면 사람이 뭐 우리는 모로코에서는 막 매일매일 이사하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들은 보통은 뭐 전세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집을 사버리는 거거든요. 매매가 제일 크고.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 어렸을 때부터 계속 살았거든요. 근데 그게 좀 그게 제일 정통적인 거라 가전제품 한 번 사면은 쭉 써야 돼요. 그래서 그 이미지가 엘지 삼성 사면은 오 년은 오 년이 개런티잖아요. <laughs> 오 년 이상 쓰죠. <laughs> 잘 고장 안 나고 오래 쓰니까 더 이미지가 좋아지고 사람들 더 많이 찾아가고. 티비를 많이 바꾸긴 바꾸는데 그냥 바꾸고 싶어서 바꾼 거고, 냉장고나 세탁기는 바꾸고 싶어서 바꾼 사람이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냥 고장나서 바꾸는 거지. 그리고 한국에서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 따로 나오잖아요. 근데 모로코에서는 냉장고랑 냉동고 따로따로. 냉장고 안에 그 냉동고도 있지만 다른 냉동고도 같이 있어요. 왜냐면 야채나 이런 거를 다 써가지고 다 쓸고 다 냉동을 시켜야 되니까. 그래서 항상 그게 있어요, 두 개. 근데 보통은 다 같이 세트. 삼성 거 있으면은 삼성 거, 엘지 거면 엘지 거. 첫 번째, 김치 냉장고. 김치 냉장고가 없어요. 김치 냉장고는 아마 한국 아니면 없을걸요? 김치를 안 먹는 나라이 아닌 이상은 김치 냉장고는 없고, 두 번째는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는 없어요. 아예 공기청정기 있어야 되는 문화는 없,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와서 하나 샀거든요. 근데 샀을 때는 가족들이 의아했죠. 어, 이거를 왜 돈을 여기서 다 쓰지? 그거 꼭 필요하나? 근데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많이 크죠. 그렇다고 모로코 공기는 그렇게 <laughs> 좋은 공기는 아니지만 공기청정기를 왜 없는지는 어, 몰라요. 삼성 관계자들 왜 그걸 안 팔죠? <laughs> 그리고 세 번째, 제습기. 제습기는 아예 없죠. 습하진 않으니까. 제습기는 없고, 그리고 가습기도 없어요. 되게 진짜 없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아우 음식물 <laughs> 처리기 없어요. 그런 거 좀 팔아주세요, 모로코에서도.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또 돌고 돌아도 한국의 불편한 점들은 다 개선하려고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다른 나라도 그렇고 모로코에서도 그렇고 불편 그냥 그냥 불편하게 살아요. <laughs> 음식물 쓰레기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살아요. 근데 여기서는 음식물 쓰레기를 어떻게 버리면 돼요? 그러면 기계를 만들어야 되냐? 그럼 기계 만들어서 하는 거죠. 뛰어나죠, 진짜. 너무 뛰어나죠. 특히 가전제품은 한국이랑 지금 맞설 회사가 없지 않나요? 물론 핸드폰은 애플 있는데 가전제품은 아마 삼성, 엘지를 꺾을 브랜드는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야 외국에서도 그렇고 근데 한국에서도 그렇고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잘 만들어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올레드 뭐 쓰리큐인가 뭐 좀 문과라서 <laughs> 잘 모르는데 그게 엄청 좋대요. 그래서 그거 집에 있으면 굳이 영화관에 갈 필요가 없어요. 그 티비를 지금 개발한 게 삼성 회사밖에 없어요. 세계적으로. 그걸 얼마나 대단한 일인데. 모로코 사람들도 한국 그 기술력을 엄청 많이 인정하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은 삼성이 모로코에서 되게 많이 커지고 있어요. 근데 커지고 있으니까 기술이 커지고 있다는 말이잖아요. 근데 이게 기술이 커지고 거기서 인력을 많이 뽑고 일할 수 있는 자리가 많이 생기고 하니까 일단은 회사의 이미지가 엄청 좋아요. 그리고 삼성이 월급 잘 줘요. 상대적으로 월급이 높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미지도 좋아요. 근데 많이 인정하는 거죠. 그만큼 인정을 하니까 집에서 빠지면 안 되는 거죠. 지금이 제일 핫한 제품이 삼성 티비. 그래서 지금 티비를 바꾸면 무조건 삼성으로 바꿔야 된다. 그게 지금 제일 핫하고 좀 가격이 조금 나가긴 나가는데 그래도 요즘은 제일 핫해요. 사람들이 그거를 진짜 구매하려고 많이 하죠. 공기청정기. <laughs> 말모 말모. <laughs> 공기청정기. 제발 사람들이 공기청정기에 그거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약간 에어컨이 서, 처음 만났을 때랑 공기청정기랑 처음 만났을 때랑 그 느낌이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에어컨도 맞는데 이게 왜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도 좀 비싸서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필터 항상 깔아야 돼서. 오늘은 제가 한국 가전제품에 대해 말했는데요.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